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싼타페TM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차량일은 2024년 11월 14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186대의 싼타페TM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싼타페TM 2.2 이륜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3천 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1,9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0만 3천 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휠 같은 경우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10만 3천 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차로 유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2열 시트 전동으로 폴딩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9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TM 2.2 4륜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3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2천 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0만 2천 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10만 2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좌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차로 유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30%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1,990만원에 1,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TM 2.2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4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2,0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은 없으나 운전석 뒷도어 판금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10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이상 50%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고요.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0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TM 2.0 이륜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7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6,000km, 네, 양호한 주행거리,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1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6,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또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루 색상, 파란색 색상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탑재되어 있고요. 시트 사용감 앞좌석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네, 차로 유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사용감 깨끗합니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키 2개 다 있고요. 56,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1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싼타페TM 2.0 이륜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 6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9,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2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9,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은 없으나 운전석 앞도어 판금 작업 들어가 있고요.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도 사용감 많지 않고요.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59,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폴딩해서 보다 넓은 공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적용되어 있고요. 놓쳤지만은 앞좌석에는 양쪽으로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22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싼타페TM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